안녕하세요. 봉일천초등학교 6학년 어린이 여러분. 저는 여러분들의 선생님 알파킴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앞으로 이용하게 될 e학습터를 자세하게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로그인을 한 다음 바로 자신의 학급으로 들어옵니다. 학교에 왔으면 가장 먼저 선생님께 인사를 해야겠죠? 오른쪽에 보이는 게시판 이동 버튼을 클릭하여 공지사항 게시판으로 갑니다. 공지사항 게시판에는 선생님께서 매일 아침 글을 올려놓으실 거예요. 선생님께서 쓰신 글을 클릭하여 내용을 읽어보고 댓글을 달도록 합니다. 댓글의 내용은 선생님께 하는 간단한 인사도 좋고 오늘의 기분이나 하고 싶은 말을 자유롭게 적으면 됩니다. 그리고 공지사항 게시판 아래에는 Q&A 게시판이 있습니다. 학습을 하다가 모르는 것이 있거나 기타 궁금한 것이 있을 때 사용하는 게시판입니다. 그리고 자유 게시판은 선생님이 내준 과제를 올리면 되는 곳입니다. 오늘 내줄 나만의 티셔츠 만들기 과제도 자유 게시판에 올리면 됩니다. 이제 다시 메인 화면으로 돌아와서 본격적으로 수업에 참여를 해보겠습니다.
오늘 배워야 할 내용은 매일 아침 9시에 선생님들께서 올려놓으실 예정입니다. 학생 여러분들은 오늘 날짜에 해당되는 강좌를 클릭한 다음에 1교시부터 순서대로 학습에 참여하면 되겠습니다. 해당 과목을 클릭하면 수업을 안내하는 영상이나 자료가 뜨게 되고 이에 맞춰 학습을 하면 됩니다.
첫 번째 문제. 공책 14권을 3명에게 똑같이 나눠주려고 합니다.
그리고 수업과 관련된 보조 자료가 있는지도 확인해 봅니다. 수학 과목은 교과서를 배부할 때 같이 받았던 학습지가 보조 자료에 있습니다. 혹시 잃어버린 학생이 있으면 활용하세요. 1시간 수업에 여러 개의 자료가 있을 수도 있으니 반드시 전부 확인하여 클릭해 보도록 합니다. 이상으로 e학습터 안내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